자, 우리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Let's pray to God. 하나님 감사합니다. God, thank you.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달려 죽으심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Jesus, we thank you for dying on the cross for us. 하나님께 회개함으로 이 시간 나아갑니다. We come to you with repentance. 하나님 우리를 오늘 이 시간 만나 주시옵소서. Please meet us, Lord. 오늘 주님의 은혜로 이 저녁을 살기 원합니다. Let us live by your grace today, tonight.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Let us dwell in Jesus Christ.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In Jesus' name we pray. Amen. 우리 함께 찬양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찬양, 우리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로 나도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내 고마워 나 좋은 믿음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로 또 너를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1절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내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내 고마워 나 처음 믿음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 은혜로 또 너를 장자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거기서 우리 영원히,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함께 구주의 십자가 보혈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박수치며 우리 함께 주님의 보혈 찬양하겠습니다. 그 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는 내 죄를 씻으신 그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그 이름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그 이름 아멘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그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예쁜 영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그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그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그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그 이름. 우리 말씀 읽어요. 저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우리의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받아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의 생명이시요 구원이시요 축복이시니 우리를 진노에서, 우리를 지옥에서, 저 영원한 멸망에서 구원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영광과 찬양을 받아주시옵소서. Only you are the way, you are the life and salvation and bless, because only glory to God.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In Jesus' name, amen. Amen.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우리 고린도전서 제2장 9절 말씀 한 절 읽겠습니다. 자, 하나님 말씀 우리 고린도전서 제2장 9절 말씀 우리 한 절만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Hallelujah. Amen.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이 보이고 또 여러분에게 알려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예배는 좀 길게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 프랑스 선생님이 우리 맛있는 피자를 사오셔가지고 촬영 도중에 냄새가 나서 우리 빨리 이제 하나님 말씀 한번 살펴보고 예, 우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 us know what God has prepared. 하나님이 예비한 것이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니까? 믿으세요?
Yes.
하나님이 성경에 말하기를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셨다고 했어요. 근데 그것은 무엇으로 알 수 있습니까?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생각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God has prepared something for us.
Amen.
Yes. Whom He loves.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How can He know this? 어떻게 알 수 있나요? We cannot know it by seeing. 눈으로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with our eyes. Hear with our ears. 귀로 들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Or thinking with our heart. 마음으로 생각할 수도 없고 we can only know. 이것을 알 수 있으니 it through the Holy Spirit. 오직 성령으로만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성령 충만하기 바랍니다. Let be filled with the Holy Spirit.
Yes.
Let us all be filled with the Holy Spirit today. 오늘 성령 충만하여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이 보여지기를, 알려지기를 바랍니다. 육신의 부모님들은 육신의 자녀를 위해 준비합니다. Even parents prepare everything for their children.
Amen.
그들은 그 부모님들은 사요. 기저귀를 사고 물티슈를 사고 그리고 아기 옷도 사고 양말도 삽니다. They bought a diaper, wet Wet wiper?
Yes, wet wipes.
Wet wipes. And baby clothes and socks. Even for a baby who has not yet been born.
Amen.
태어나기도 전에 그 아기를 위해 산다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은 죄인입니다. All human sinner. 죄 많은 인간도 if sinful human prepare so much for a baby who is yet be born. 아직 태어나지 않은 아기를 위해서 죄 많은 사람도 그렇게 준비하는데 how much more will God who has not sinned? 하나님은 죄도 없으세요. 죄도 없으신 분이 왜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것이 없겠습니까? Prepare for those he has saved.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하셨습니다. 예비하셨어요. God prepare for us. 그것을 무엇으로 알 수 있느냐? 성령으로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은 성령 충만하고 The Holy Spirit, be filled the Holy Spirit.
Amen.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여러분 다 받기를 원합니까? 받기 원하시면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성령 충만할지어다. 아멘. 동의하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성령 충만해요. 어떻게 성령이 충만하느냐? 어떻게 성령이 충만할까 우리가? 어떻게 성령 충만할까? 여러분 찬양하길 바랍니다. 찬양. We praise for God.
Amen.
이것이 우리가 성령에 충만할 수 있는 길이에요. 성령 충만한다고 막 뜨겁고 막 뜨겁고 막 이게 아니라 찬양을 해야 돼요. 예수님은 어린아이의 찬미를 즐거워합니다. 여러분 이제 내일이면 주일인데 주일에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바랍니다. 한국 교회마다 찬양하는 소리가 울려 퍼질지어다. 찬양하세요. 찬양. 찬양. 우리 높이 계신 주님께 영광을 돌릴지어다. 호흡 있는 모든 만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는 인자와 자비가 영원하심이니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몸짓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면 성령 충만합니다.
If you praise for God, you feel the Holy Spirit.
아멘.
성령 충만한 건 찬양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 말씀, 말씀. 여러분, 말씀 시간에 가만히 있지 말고 아멘으로 화답하기 바랍니다. 아멘. 말씀은 아멘으로 먹습니다. 말씀은 뭘로 먹어요? 말씀은 아멘으로. 여러분, 아멘 소리가 울려 퍼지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에 뭐 해야 돼요? 말씀 시간에 아멘.
아멘.
따라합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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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에 아멘 하는 자에게 이 말씀의 능력이 나타날지어다.
아멘.
악한 영은 떠나가고 성령이 충만할지어다.
아멘.
마음에 있는 불만, 불평 다 떠나가고 귀신의 역사는 다 떠나가고 오직 성령으로 충만한 주일이 될지어다.
아멘.
아멘. 그 다음에 뭐예요? 기도. 여러분, 기도할 때 성령이 충만합니다. 기도할 때, 뭐 할 때? 기도할 때는 주여 삼창에서 주여. 따라 주여, 주여. 기도할 때 성령 충만합니다. 성령의 많은 사람들은 기도했어요. 예수님도 기도했고요. 제자들도 기도했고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도 다 기도했습니다. 그들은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의 일을 멋지게 해냈어요. 그래서 우리도 뭐 해야 되느냐? 기도할 때, 뭐 할 때?
기도.
기도할 때 성령 충만합니다. If you pray, you feel the Holy Spirit. 성령 충만하는 비결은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할 때 하나님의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야곱이 기도할 때 천사가 오르락내리락거리며 Jacob, 야곱이 그 광야에서 너무 힘들 때 그때 하늘문이 활짝 열리면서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했어요. 뭐 할 때? 기도할 때. 그리고 야곱아 야곱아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그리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성령을 충만히 받았어요. 여러분도 기도하는 이 주일이 되길 바랍니다. 자, 성령 충만하려면 뭐 해야 돼요? 자, 찬양하자. 여러분의 입술을 열어 몸을 움직여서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말씀 시간에 뭐 해야 돼요? 아멘 하면 여러분 마음에 성령이 충만히 넘칠 줄 믿습니다. 또 뭐예요? 기도. 기도. 이 세 가지가 우리가 성령이 충만할 수 있는 비결이니 여러분 내일은 주일입니다. 우리 다 성령 충만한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려서 하나님이 우리 모두에게 예비하신 것을 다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알게 될지어다. 할렐루야. 우리 함께 우리 2, 3분 정도만 우리 함께 말씀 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은 성령으로 충만하여 알 수 있사오니 오늘 나에게 성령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주일입니다. 하나님, 이 주일에 성령으로 충만한 예배를 드리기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 아이들부터 어른까지 다 만져주시고 성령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국교회가 성령으로 예배를 드리는 귀한 주일이 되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함께 주여 삼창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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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예수 아버지 주여 아버지, 오 하나님, 성령으로 채우시고 성령으로 채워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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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주여 성령, 성령. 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또 성령으로 충만하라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일, 내일 주일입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이 저녁에 교제할 때 성령이 함께해 주시고 또 대접하는 우리 손길 위에 하나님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을 아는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또 이제 한국에 올 우리 프랑스와 가족에게도 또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기도를 마쳤습니다. 주님 영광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